자, 안녕하세요. 아, 일단 카트에 들어왔고, 이제 어 뭐야, 어떤 분이, 자, 제가 이제 건전지가 이백, 이천이백구십팔 개가 있어요. 근데 냥이가 최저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면은 이제 이천이백구십육 개로 할인한단 말이야. 근데 그건 되게 잘 나온단 말이야. 근데 사람이란 것도 필요할 땐 안 나오고 안 필요할 땐 겁나 나오는, 자다 일어나서 목소리가 이렇고 그렇잖아요. 근데 시간의 상점에서 나왔어요. 살 거예요. 이야! 즉시 사용. 예! 얻었다. 다 받아주고. 나 이거 되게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걸리더라고. 프리미엄 이런 거 왜 주지? 이제 <laughs> 건전지 두 개 됐다. 나 이름에 들어와서 여기다가 영이 받고 어쩍 들어와서 영국 카트 다섯 개도 못 얻었었어? 아, 드디어 얻었다. 페인트도 몇 개가 있는데 어, 못생겼어. 어. 아! 그렇다면은 케이크로 하는 게 질러버리기. 보라색? 아, 차라리 저 빨강색. 띵. <laughs> 에! 어, 괜찮은데? 한 번만 더. 아, 빨강색이 낫다. 그래도 레드냥이. <clears throat> 내 냐옹이를 얻다니. 내가 드디어 냐옹이를 얻다니. 백 퍼센트 확률로 일본 바나나 지뢰 방어. 근데 이거를 밟을 시 부스터 획득. 그 다음에 대마왕 방어, 물폭탄, 물파리 쾌속 탈출. 한번 이걸로. <clears throat> 어. 아, 하고 싶어. 하고 싶어.
그러면은 아이템 전투방을 만들고 뭐야 또 나가 나가 이제 부계에 들어가 줍니다. 부기가 또 있어 나. 패드. <laughs> 패드로 부기가 있어서 좀 있어가지고 자, 들어갔다. 이제 게임 시작을 할게요. 제 부계고 다 이 맵이면 좋다. 이 두 개 다루는 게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바나나. 바나나 던졌어요. 저 있다. 바나나 있죠. 바나나를 밟으면은 방어가 되는데 이렇게 부스터가 생겼다. 던져. 던져. 아우, 뭘 어떻게 해야 돼. 열심히 대마왕을 찾고 있습니다. 자, 이번 물파리, 물파리 던져보자. 오. 아! 마지막으로 대마왕이 한번 나와야 되는데. 천사 말고 대마왕 나오라고. 천사 나왔어. 이렇게 필요 없고. 어, 토끼가 방어해줬어.
음, 열심히 대마왕을 뽑고 있습니다. 됐지? 아, 대마왕 안 나와. 어, 이거 그냥 어쩔 수가 없네. 어쩔 수 없이 그냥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대충 양이는 이렇게 생겼다는 거 알아두시면서 들어간 척. <laughs> 아무튼 자, 아홉 시도 됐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야옹이를 직접 한번 드디어 사봤고, 시간 날 때 또 랭킹전 찍어볼게요. 귀찮다. 딴 거 없고 마지막 <clears throat> 이게 원래 여섯 개, 원래 일곱 개였는데 이걸 다 쓰려고 했더니 바로 한 번에 나왔어. <clears throat> 그래서 돌려보자. 아트 뭐냐? 뭐냐?
아, 강아지다. 저리 가. 아무튼 그렇게 끝났고, 나중에 또 특수 컬러 뽑을 기회가 왔으면은 한 번에 다 써볼까? 뾰. 뾰. 어, 보라색 이쁜다? 보라색으로 간다. <laughs> 오늘 그래서 냐옹이 한번 얻어봤습니다. 맨날 스피드전 카트만 있는데 오랜만에 또 아이템전 은월검 말거도 얻으니까 또 재밌네요. 그러면은 바이바이.